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구애하다. 나는 내면을 통제하고 다스리라. 걱정이 곧 열정이 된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아침, 아니 새벽 긍정하고를 힘차게 외쳐보게 되네요. 먼저 협상의 기술. 나는 누구랑 협상할 것인가? 높은 사람과 협상할 것인가? 낮은 사람과 협상할 것인가? 내 자신과 약속을 지키는 협상을 할 것인가? 무조건 팔리는 심리 마케팅 기술. 뭐든 알면 삶이 더 쉬워진다. 능력치가 더 발전되고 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된다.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는 것처럼 내면의 아픔, 슬픔, 트라우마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트라우마 역설처럼 내 마음을 트라우마를 뒤집어 엎으라. 그럼 내가 보인다. 행복을 위하여 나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당연히 행복을 위해 살아가지. 돈의 속성, 돈에는 모양과 형태가 살아있는 돈이 나에게 마구 몰려온다. 그걸 마음껏 흡입해보자. 아우, 맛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무엇을 간절히 원할 것인가? 나의 욕망과 나의 인내를 하늘 높이 올려드리고 충실하게 하루하루 살아가 보자. 좋은 일이 온다. 좋은 에너지, 엄청난 열정이 나에게 밀려온다. 머니 트렌드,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의 세상의 흐름을 뒤집어 올 수 있는 트렌드가, 트렌드가 나에게 올 것인가? 남에게 갈 것인가? 오늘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화하대대 아시죠? 생각 영역수 중에 내면을 통제하고 다스리라. 걱정이 곧 열정이 된다. 글을 독서를 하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과연 걱정이 하나 없는가? 아니겠죠? 이 삶 자체가 걱정이 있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삶이 너무 고난하고 힘들고 또한 무엇보다 부채가 있으면 더 힘들겠죠. 그리고 우환이나 또 여러 가지 갈등 요소가 있으면 더 힘들겠죠. 하지만 걱정이 곧 열정이 된다. 그런 말에 내 마음에 내 심장이 뒤집어 엎어졌습니다. 여러분들 걱정이 곧 열정이 될 수 있는 수단이 있습니까?
나의 작은 자아가 큰 세계를 뒤집어 엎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까? 무언가가 있어야 되겠죠? 한 가지라도 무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책을 읽어주겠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사람은 내면에는 온갖 부정적인 감정이 솟아오르게 마련이다. 그렇죠? 여러분들 살면서 온갖 부정적인 감정이 솟아오르기 마련이죠. 아무리 긍정을 많이 한다고 해도 내 속의 본능은 어떤 겁니까? 정말 오늘 하루로 충실하게 살 수 있는 겁니까? 아니겠죠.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살고, 어떻게 하면 정말 어? 쉽게 돈 버는 거, 어떻게 하면은 노력 않고 많은 거를 가질 수 있을까? 그런 거겠죠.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많되 내 속의 영향은 작은 거를 한탄하면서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때로 사람은 느닷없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경향되어 동물적인 힘에 지배당해서 돌이킬 수 없는 행동을 한다. 그렇죠. 동물적인 힘에 지배당해서 행동하기도 하죠. 이런 동물은 힘은 인간의 고귀한 본성과 이염, 명예를 잃게 한다. 그렇죠. 내가 거북이인데 토끼처럼 행동할 수 없는 거죠. 내가 토끼인데 거북이처럼 행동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동물의 힘을 잘 통제하고 길들여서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게 하면 자신이 원하는 삶을 걸어갈 때 막강한 힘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렇죠? 막강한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패가 더욱 나오 단단하게 만드는 것처럼 실수가 내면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아는 것처럼 당신 내면에 사는 추악하고 무모한 동물이 당신에게 복종하도록 훈련시켜라. 무엇을 훈련할 것입니까? 자기 마음의 정신, 자기 자신의 주인이라. 이게 이 포인트입니다. 내 마음이 먹기에 따라서 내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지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주인이 되라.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얘기했습니다. 마음의 정신, 자기 자신의 주인이 되라. 내면의 열등감 때문에 또한 존재를 지배하지 못하고 열등한 존재, 존재에는 통제권을 넘겨주면 당신의 삶은 나약해지고 비참해질 뿐이다. 이거 어제 그저께 강연한 거 있죠. 화! 화를 낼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내지 않은 거. 짜증 낼까 말까 낼까 말까 안 내는 거. 이 마음 통제가 너무 중요하다. 이게 범죄랑 우발적 사고의 첫 번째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우발적인 거예요. 우발적 아니 열등감 때문에, 열등감 때문에. 열등감. 사전 찾아보니까 열등감은 무엇입니까? 내가 속에 남들이 백이 있는데 나는 삼이 있는 거, 사가 있는 거 엄청 부러워하겠죠. 나는 지금 일억도 없는데 한 백억 있는 사람은 부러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뱃속에 뒤집어지는 거죠. 그를 열등감입니다. 더 나쁘게 말하면은 시기 질투하는 거고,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뭐든. 걱정은 당신의 주인이 아니라 하인이다, 노예여야 한다. 맞습니다. 걱정은 당신의 주인이 아니라 하인이나 노예여야 한다. 이 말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걱정이 본래의 자리를 지켜야 하고, 걱정은 통제하고 다스리라. 통제하고 다스리는 거죠. 이 살아가면 얼마나 힘든 일이 많습니까? 그를 내 자신이 스스로 통제를 해야지. 누가 통제하면 내 몸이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겠죠. 자신을 통제하는 거. 저도 이게 긍정하면서 마음을 정말 고요하는 거, 어? 편안해지는 거. 그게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 그래야 내 속에 내면을 더욱 힘들게 관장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사악한 존재가 아니다. 그렇죠. 사악한 존재가 아니다. 인간이 뭡니까? 사악한 존재입니까? 아니겠죠. 어? 인간다운 삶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육체와 정신, 그 어디도 사악한 부분은 없다. 맞습니다. 우주가, 하늘이 사악한 존재를 만들었습니까? 아니겠죠? 정말 위대하고, 어? 개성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자연은 실수하지 않는다. 이 말에 저는 꽂혔습니다. 자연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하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하늘이 실수한 것은 무엇이냐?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잘못된 행동하고 잘못된 마음의 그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특별히 열등감 때문에 그런 일이 많이 생기, 생기는 겁니다. 당신 지금 모든 기능과 능력 본질적으로 선하다.
맞습니다. 당신의 모든 능력, 힘, 본질적으로 선합니다. 이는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 현명함이며 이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 바로 어리석음이자 불행이다. 잘못된 방향을 가지 않도록 항상 마음을 통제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침착하고, 여러분들 침착하고 어떤 일이 있든 침착하고 신중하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지 하지 않는 기쁨은 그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지 않는 것, 기쁨은 무엇이며 외적 성공과 내적 성공을, 성숙을 갖춘 사람들의 중요한 특징이다. 그렇죠. 성공한 사람들은 남에게 상처를 줍니까? 물론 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퀄리티 높은 성공은 무엇이냐? 기쁨과 외적, 성적과 내적 성숙을 갖춘 사람들의 많은 사람에게 기여하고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는 사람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존경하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 그렇죠. 내 자신을 존중하는 거, 내 자신의 그 의지가 나에게 선택권을 준 거, 그거를 받아들여야죠. 다른 사람은 자신과 반대되는 의견이나 종교를 선택하다 이후로 그를 불쌍히 여긴다면, 그렇죠. 당신의 의견이나 종교를 선택하는 거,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를 불쌍히 여긴다면 그런 상황은 고결하지 못하다. 그렇죠. 어떤 사람은 이런, 이런 사람 있죠. 꼭 이런 종교를 가져야 된다. 꼭 이런 종교를 가져야 한다. 꼭 이런 종교를 가져야 한다. 그것 때문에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엄청 많죠. 그것은 고려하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가? 여러분들 왜 그 사람이 정말 불쌍한 사람은 정말 누구입니까? 그가 당신의 다른 의견이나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가? 그러한 의심을 묻는 자들은 그 사람을 모욕하는 것이다. 정말 자기 자유의지를 꺾으려는 사람이 정말 무지한 인생입니다. 왜냐? 우주는 로봇처럼 인공지능처럼 여러분을 창조하지 않고 생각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나약한 사람과 고통받는 사람, 곧 처한 사람은 가볍게 여기는 마음의 진정한 의미는 동료심이다. 동료심을 결코 나는 당신을 불쌍히 여기고 있어요 말하지 않는다. 그렇죠. 동료심은 단 당신이 불쌍한 사람을 여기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친절한 행동으로만 동료심을 표한다. 맞습니다. 저도 오직 친절한 행동으로 동료심을 표출합니다. 진실함이 없으면 자신을 존중할 수 없다. 그렇죠. 자신과의 약속, 자신과의 그런, 그런 진실함이 없으면 자신을 존중할 수 없습니다. 가짜 인생으로 살면 안 됩니다. 정말 진짜 인생으로 살아가서 나다운 삶을, 여러분담을 살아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도덕군자는 혼자 있는 시간에도 반드시 스스로 경계해야 한다. 소인은 한가한 시간을 남몰래 약하는 데 사용하며, 소인은 아시죠? 소인? 한가한 시간을 남몰래 아끼는 데 사용하며 그 생각하면 한계가 없다. 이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느냐 되게 중요합니다. 정말 자신의 품격과 인격을 인정하고 어떻게 하면 이대해질 수 있는 것을 생각해야지. 아이고, 내 모양이 이 꼴이야, 이 꼴이야. 정말 날 무시해, 나를 누가 흉봐. 이렇게 하면 엄청 비, 비참하겠죠. 또 이상을 보거나 또 이상을 듣거나 또 이상을 품거나 그러면 정말 사는데 엄청난 장애 요소가 생기겠죠. 신실한 사람은 세상에 드러날 때, 여러분들 이 성경책도 성경 말씀도 있지만 신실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 드러날 때 후회할 만한 언행을 하지 않는다. 언행도 되게 중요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언행을 하는 겁니다. 강직한 정신을 지냈을 때 사람 사이에도 꼿꼿하고 당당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꼿꼿하고 당당할 수가 있습니다. 신실한 사람은 하는 말마다 잘 된다. 그렇죠. 신실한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되, 잘 됩니다. 저는 그걸 확실히 믿습니다. 신실한 사람, 정말 진심이 아름다운 사람, 중심이 바른 사람, 그 사람은 하루하루 의미 있게 자신을 돌보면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주위 사람들을 길을 언제나 즐겁게 해주지 않지만, 맞습니다. 주위 사람 언제나 해주지 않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있기에 저는 최고의 큰 복이 사람을 많이 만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다는 게, 또 상담할 수 있다는 게, 그런 영광이 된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사람들을 그를 의지하고 신뢰하며 존중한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의지하고 신뢰하고 존중합니다. 왜냐? 나에게 신실하고 나에게 정말 신실하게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을 통제하느냐, 마음을 다스리고 걱정이 곧 열정이 된다는 말처럼 걱정이 곧 여러분들과 저의 엄청난 열정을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긍정 에너지가 온몸에 흐르도록 만들어 주세요. 나 또한 해놨으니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최고로 위대하게 멋지게 창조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고 제가 되는 거니까요. 오늘도 힘찬 화요일 되시고 수요일 되시고 멋지게 살아가 주세요. 생각을 명석하게 하자 하자. 사랑합니다.